할렐루야. 7월 15일 야곱의 우물입니다. 오늘도 야곱의 우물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우리 영혼을 시원케 하는 생수를 길어먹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여호와를 송축하라. 오늘도 주님, 내 모든 세포가 하나님을 기뻐하며 내 모든 에너지가 하나님을 찬송케 하옵소서. 오늘 매 순간순간 성령으로 기름 부으사 구별하여 주시고 진리의 말씀에 눈이 열려 주의 나라를 보게 하시고 주의 섭리를 깨닫게 하시고 주의 의로운 손을 붙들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2장 11절로 25절 말씀입니다. 먼저 11절로 14절 말씀을 대독하겠습니다. 모세가 장성한 후에 한 번은 자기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들이 고되고 노동하는 것을 보더니 어떤 애굽 사람이 한 히브리 사람 곧 자기 형제를 치는 것을 본지라. 좌우를 살펴 사람이 없음을 보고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여 모래 속에 감추니라. 이튿날 다시 나가니 두 히브리 사람이 서로 싸우는지라. 그 잘못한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동포를 치느냐 하매 그가 이르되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릴 자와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네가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느냐? 모세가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 일이 탈로 되었도다.
아마 십보라 어미가 이 모세를 만날 때마다 너는 유대인이다. 하나님의 백성이다. 반복해서 심어주고 일깨워준 게 분명합니다. 바로 궁정에서 자라났는데 어찌 자기가 이 유대인이며 유대이념을 그렇게 가질 수가 없습니다. 어미가 그렇게 중요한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그래서 애국 애민 사상으로 자기 동포가 학대받는 자리에서 그는 의분을 느낀 나머지 좌우를 살피다가 애굽 사람을 쳐 죽여 모래 속에 파묻어 버렸습니다. 완전 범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는 완전 범죄가 없습니다. 발각이 났습니다. 자, 여기서 찾을 수 있는 영적인 원리는 이 세상에서도 완전 범죄가 없는데 하나님 아버지 앞에 어떻게 죄악을 숨기는 그 무모한 짓을 할 수 있습니까? 그런데 그것이 미련한 인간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 말씀에 비추어 혹시 내가 깨닫지 못한 죄가 있는지, 내가 기억에서 잊어버린 죄가 없는지 하나님 앞에 나가 물어야 합니다. 왜요? 죄를 품으면 하나님이 떠나가십니다. 그래서 오늘도 순간순간 진리의 말씀과 성령의 비타에 내려앉아 주여, 깨닫지 못한 죄, 잊어버린 죄들을, 생각에서 잊어버린 죄들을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부르짖어야 겠습니다. 15절로 17절입니다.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고자 하여 찾는지라. 모세가 바로의 낯을 피하여 미디안 땅에 머물러 하루는 우물 곁에 앉았더라.
미디안 제사장에게 7딸이 있더니 그들이 와서 물을 길어 구유에 채우고 그의 아버지의 양떼에게 먹이려 하는데 목자들이 와서 그들을 쫓는지라. 모세가 일어나 그들을 도와 그 양떼에 먹이니라. 죄를 숨기는 사람은 도망다닐 수밖에 없습니다. 사단은 끊임없이 정죄합니다. 죄 지은 사람을 끝까지 추적합니다. 어디까지 가요? 미디안 광야까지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바로의 궁전과 미디안 광야는 천국과 지옥의 차이 정도입니다. 죄를 숨기니 하루아침에 천국을 잃고 지옥 사람이 되어버렸어요. 여기서 또 중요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런 와중 속에서도 이거 살인자요. 바로의 명에 의해서 죽여버리라는 이건 사형수입니다. 그리고 도피자입니다. 이방 땅입니다. 거기서 미디안의 제사장 딸의 그 연약함 그냥 보지 않습니다. 이걸 오지랖을 넓다고 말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으로도 부족합니다. 여유가 있어야 오지랖도 넓지요. 이건 여유가 없어요. 이건 아주 위급한 상황이에요. 거기서 죽을 수도 있어요. 근데 거기서 그런 와중에 모세는 선을 베풀었어요. 약자를 돕는 삶입니다. 가장 약자, 내 주변에 가장 약한 사람이 누굽니까? 그를 도와야 합니다. 18절로 22절입니다. 그들이 그들의 아버지 르우엘에게 이르되 아버지가 아버지가 이르되 너희가 오늘 어찌하여 이같이 속히 돌아오느냐? 그들이 이르되 한 애굽 사람이 우리를 목자들의 손에서 건져내고 우리를 위하여 물을 길어 양떼에게 먹였나이다. 아버지가 딸들에게 이르되 그 사람이 어디 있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그 사람을 버려두고 왔느냐? 그를 청하여 음식을 대접하라 하였더라. 모세가 그와 동거하기를 기뻐하매 그가 그의 딸 십보라를 모세에게 주더니 그가 아들을 낳음에 모세가 그의 이름을 게르솜이라 하여 이르되 내가 타국에서 나그네가 되었음이라 하였더라. 선은 선으로 돌려받습니다. 이 나그네, 의지할 것 없는 사람, 지옥 같은 광야에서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불안함 속에서 죽음을 기다리는 이 사람에게 한 줄기 선한 빛이 드러났습니다. 미디안의 제사장 르우엘이 감동을 받습니다. 그리고는 이 모세를 초청해서 동거하기를 청하고 식사를 공개하며 딸 십보라까지 내어줬습니다. 이제 외로움 속에서 가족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아들까지 얻었습니다. 광야의 나그네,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죽음의 공포 속에서 살아가는 그에게 안도의 마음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게 어디서부터 시작됩니까? 선함에서 시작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막막하십니까? 오늘도 답답하십니까? 오늘도 두렵습니까? 선을 행하세요. 선을요. 그것이 하나님의 길입니다. 구원의 길입니다. 생명의 길입니다. 23절로 25절입니다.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여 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아멘. 고난은 부르짖는 기도의 에너지가 되어야 합니다. 고난이 원망과 불평의 에너지가 되면 그건 지옥입니다. 억울함이 부르짖는 에너지가 되어야지. 억울함이 가슴을 쓰리게 하고 분을 폭발시키는 에너지가 되면 그것은 지옥입니다. 참 중요합니다. 고난도 에너지가 있고 분함도 에너지가 있는데 그 에너지의 방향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 결과는 또 천당과 지옥 차이입니다. 고난을 에너지 삼으세요. 무슨 에너지요? 기도의 에너지요. 분함을 에너지를 삼으세요. 기도의 에너지로요. 어떤 기도요? 부르짖음. 이 부르짖음은 마음을 찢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마음을 찢을 수 있는 길은 딱 하나예요. 고난을 받아야 돼요. 네, 억울한 일을 당해야 돼요. 그리고 그 당함으로 가슴을 찢는 부르짖음의 에너지로 하나님께 드린다면 하나님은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리고 그들에게 어떻게 하신다고요? 그들을 기억하신대요. 언약을 되새기면서 그들을 기억하신대요. 이건 뭐예요? 하나님의 마음이 그 부르짖는 사람들에게 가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때 어떤 상황에서든지 우리가 약자를 돕는 선을 행해야 하고 완전 범죄가 없다는 것을 깨닫고 회개의 무릎을 견고히 세우며 또 고난, 분노의 에너지를 가슴을 찢고 기도하는 에너지 삼는 우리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며 생각났던 찬양을 함께 하나님 앞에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찬송가 212장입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사람을 잘 인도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소망을 되게 하시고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영광 얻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도 내가 깨닫지 못한 죄, 생각지 못한 죄가 있거든 회개할 수 있도록 내 마음을 깨트려 주시고 밝혀 주옵소서. 죄를 진 자는 하루아침에 지옥이 됩니다. 사탄의 조소 앞에, 사탄의 공격 앞에 무너질 수밖에 없사오니 주여, 나로 내 속에 숨긴 죄들을 발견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고난의 땅에서도 절박한 상황 속에서도 선을 베푸는 일을 멈추지 않게 하시고 그 베푸는 선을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이 미친다는 것을 깨닫게 하옵소서. 고난은 가슴을 찢는 기도의 에너지가 되게 하시고 분함도 가슴을 찢는 부르짖음의 기도가 되는 은혜를 허락해 주셔서 약속을 기억하시고 형편을 기억하시고 돌보시는 하나님 만나게 도와 주옵소서. 코로나19의 변이를 멈춰주사 하나님 때문에 온 세계에 드러나 교만의 인간들이 주 앞에 무릎 꿇는 그날 속히 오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샬롬.